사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창원에서 익산 들렸다고 또 세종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전거리 좀 다니시는 거 좋아하시네요?
차를 타고 막 어디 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항상 친구들 만날 때도 그런데 친구들 만나기 전에 혼자 어디 막 멀리 갔다 오는 편이어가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네네네. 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만족스러우시죠? 그렇게 뭐 멀리 다닐 때.
예, 좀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아, 특히 하이브리드 엔진이니까 뭐 연비도 그렇고 뭐 승차감, 뭐 가속 이런 것도 두말할 거 없이.
예, 예. 근데 솔직히 연비를 신경 써서 타진 않아가지고 제가 예, 하이브리드면은 그냥 거의 다 연비 좋지 이런 생각 하시는데 연비를 따질 거면 차를 못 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딱히 연비를 생각하고 타진 않아가지고 그냥 막 탑니다, 솔직히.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한번 얘기 풀어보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익산에 사는 28살 일반 회사원 김찬이라고 합니다.
네. 이 차량 저 언제 출고하셨고?
21년 6월 17일 날 출고해가지고 4만 3천 킬로 딱 찍었습니다.
네. 아, 좀 많이 타시네요, 생각보다.
예.
예, 1년에 그러면 거의 한 2만 가까이 정도 타시는 거잖아요.
예, 1년에 원래 2만 탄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연도 들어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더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예. 네네네.
아, 저는 원래 배송 일 쪽을 해가지고 그냥 회사 차로, 탑차로, 배송차로 움직이다가 21년 여름에 아버지랑 대화를 하다가 구매하게.
아, 그럼 쏘렌토 하이브리드만 딱 보신 거 아니면 다른 차도 좀 보신 거예요, 그때?
아, 원래 이게 좀 사연이 깊은데 원래 스포티지 구형 모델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사려고 하다가 계약까지 끝냈는데 갑자기 생산이 중단됐다고 해가지고 예, 예, 신형 이제 NQ5 그걸로 생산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취소를 시키고 이걸로 바로 계약을 하고 바로 받은 겁니다.
네. 네네네. 예, 예, 예. 아, 그럼 가격이 어쨌든 좀 이렇게 점프 쳤겠네요.
예, 한 1,000만 원 정도 점프가 떼가지고 처음에 아, 이거 비싼 거 같기도 한데 했는데
네. 예, 예, 예. 네.
그냥 샀습니다. 원래 제가 제 돈으로 살려 했는데 아버지가 현금을 주셔가지고 아버지가 사주신 거나 마찬가지여가지고 이 차를 딱 뽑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가 이제 첫 차시잖아요. 보통 우리가 첫 차라고 하면 어떤 일반적인 생각이 뭐 세단, 뭐 작은 차 이렇게 생각 많이 하잖아요, 솔직히.
예, 예, 예,
예, 인식이 그렇죠, 우리나라가. 근데 이 쏘렌토 패밀리카 이거를 첫 차, 예, 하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
예. 아, 딱히 이유는 없는데 처음에는 원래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차가 K7이었는데 이 쏘렌토를 첫 차로 사서 타다 보니까는 다른 차는 솔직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네, 네.
이게 첫 차인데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 그러면 우리가 주행을 하면서 이 자동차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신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딱 들어오니까 그 첫 차의 향기가 확 나네요.
아, 예.
이런 그 대시보드에 이제 커버 이런 것들을 이제 쓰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
처음에 안 씌우려 했는데 씌운 거랑 안 씌운 거랑 다른 점이 먼지가 이 대시보드 커버에 쌓여가지고 오히려 청소하기가 편하더라고요.
네.
딱 그게 장점이고, 단점은 검정색은 그래도 유리에 별로 안 비치는데 예, 브라운 색깔이 이제 해가 떴을 때는 유리에 비친다는 점.
네.
저는 어차피 눈 부시거나 그런 건 상관없는데 눈이 부시면서 운전 좀 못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커버는 절대 추천 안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런 카본 같은 경우 단지 따로 이제 별도로 구매하신 건가요?
예. 아, 예.
네.
다 차 사가지고 바로 꾸미고 싶어가지고 하나하나 붙이다 보니까는 가격이 살짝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하나하나 살 때 몰랐는데 다 합쳐놓고 보니까는 그래도 가격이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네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옵션을 제가 아까 안 여쭤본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요?
아, 예. 아, 저는 프레스티지 등급, 쏘렌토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딱 옵션 세 가지만 넣었거든요.
네. 네.
스타일 옵션, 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거 내비 인치업 하는 건가?
네.
까지 딱 했습니다.
썬루프나 이런 거 따로 안 하셨네요. 네.
썬루프는 어차피 제가 하고 싶어도 제 차량 등급에서는 안 들어가고 오히려 저는 썬루프 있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 예.
네. 이런 ambient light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죠? 아, 코딩 한 거죠?
예, 제가 차 사자마자 업체에 맡겨가지고.
네. 네, 한 거고.
아, 예.
예, 예. 한번 출발해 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 주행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만족하신다고 말씀을 좀 많이 하셨잖아요.
예.
일단은 연비도 말씀하셨는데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나요?
제가 진짜 조심히 탄다고 생각했을 때 보면은 그래도 17까지는 뽑습니다. 네, 거의 평균 연비로 따졌을 때는 한 14? 그 정도로 딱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네. 네. 평소 좀 이렇게 막 밟으시는 좀 스타일이신가요?
얌전히 할 땐 또 얌전히 하는데 이제 차가 없거나 그럴 때는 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달리는 편이어가지고 그때는 좀 한 번씩 밟긴 합니다.
예, 예. 네. 하이브리드라고 하면 보통 사람들이 연비, 정숙성 이런 거만 생각하잖아요.
예,
근데 사실 모터랑 합성 출력이 뛰어난 차량이거든요.
예.
실제로 가속 부분에서 좀 만족하시는지.
저는 만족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딱히 제 차가 느린다는 거는 아직 못 느끼고 있어가지고 하이브리드라고 비교를 했을 때 느린 건 아닌 것 같아요.
실제 드라이브 모드 조금 바꿔봐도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는 페달이 민감해져가지고 살짝 밟아도 확 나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근데 스포츠 모드로 두면 연비가 낮아지는다는 점.
<laughs> 알겠습니다. 돌리겠습니다. 연비 외에 가장 또 만족스러우신 부분 어떤 부분이세요?
제가 진짜 좋았던 거는 부드러운 도로일 때는 엄청 조용하다는 점, 가만히 있으면 시동 끈 것처럼 조용하다는 점, 그게 제일로 좋은 것 같아요.
정숙성. 다니시면서 아쉬운 점 있으실까요?
일단은 배터리 때문에 무겁다 보니까는 이제 오르막길 이런 경우에는 뒤에서 누가 잡아 진짜 끌어당기는 것처럼 뒤에 머리카락 잡아 끌어당기는 것처럼 좀 끌리는 감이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오르막길 올라갈 때는 페달을 좀 더 세게 밟아서 올라가는 경우가 좀 많아서 이제 그게 좀 솔직히
예전부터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이제 언덕 올라갈 때 힘이 딸린다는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아, 예.
나왔을 때부터 이제 그게 이제 그대로.
그게 느껴지긴 합니다, 확실히.
그렇구나. 그리고 한참 이 차가 또 이슈된 적이 있었잖아요.
아, 예.
예.
저는 그냥 진짜 오늘 잘 타고 다니는지 아무 문제 없이. 예, 제 주변 사람들 보면은 뭐 하나씩 문제가 있었는데 제 차는 아예 문제가 없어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거 운행하시면서 이제 가장 이렇게 추천해주고 싶은 분들이 어떤 부분들이세요?
일단 쏘렌토 하이브리드라 가정했을 때는 패밀리카로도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네네.
예, 뭐 애기가 있으시면은 솔직히 쏘렌토 타셔도 만족하실 것 같고, 더 좋은 차들이 있긴 하지만 뭐 캠핑 다닐 때도 좋은 것 같고, 혼자 여자친구랑 타는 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패밀리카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운전을 얌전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연비를 어떻게 타고 싶네 이럴 때 그러신 분들이 한번 타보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 마지막으로 공간 활용성을 좀 무시할 수 없는데, 예.
아, 예.
짐을 평소에 많이 싣고 다니시나요?
저는 일단 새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매번 차에 짐을 싣는데, 아무리 제가 세차 용품을 많이 집어넣어도 공간이 확실히 크긴 해가지고 자리가 많이 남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다른 차로 비교했을 때도 쏘렌토가 이렇게 넓네?
음,
이런 말들도 다 많이 들어가지고 공간적으로도 솔직히 여유가 많아요. 트렁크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2열 자리는 거의 사용을 안 해가지고 제가 2열을 아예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예.
네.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제가 여쭤본 거 외에 이렇게 뭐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분이 있을까요?
혹시라도 이 차를 계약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일단 출고가 오래 걸려요, 솔직히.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페리 버전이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어느 차를 사든 사는 거는 그 구매자분 마음인데, 저는 솔직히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사도
음, 네. 음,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네. 특히 첫 차로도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예.
네.
근데 솔직히 가격이 또 싼 편은 아니니까 그냥 잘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들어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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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